오 회 그 확률과 통계 해줄게. 자, 얘 같은 경우는 바로 더해서 팔인데 일 빼면 칠이지? 칠 씨 오로 바꾸면 칠, 육을 이로 나누는 거니까 이십일이 답이지. 자, 이항분포 표준편차니까 어, 시그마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걸 구하는 거잖아. 그럼 얘는 삼 시그마 x랑 똑같아. 그래서 일단 브이엑스가 이분의 아 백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지? 그래서 십육인데 그럼 시그마는 사가 된다. 얘가 사, 삼, 십이. 자, 세 쌍의 부부가 임의로 앉을 때 부부끼리 서로 이웃해서 앉을 확률은 여섯 명 일단 앉는 거니까 육 팩이야. 자, 부부 세 쌍이 앉는 거니까 부부 한 쌍을 한 명으로 생각하면 삼 팩을 먼저 해주고 양, 그 두 명씩 자리 바꾸는 거인 이 팩, 이 팩, 이 팩을 해주면 된다. 육, 오, 사인데 그래서 십오분의 일이 나오네. 답은 일 번이 돼. 이십육 번에 자, 확률 질량함수 얘가 정의되도록이라고 돼 있어. 이산확률 변수에서 확률은 항상 합이 일이거든. 그래서 여기, 여기다 일부터 넣었을 때 시그마 x는 일부터 십까지 x, x 플러스 일분의 k가 합이 일이 나와야 돼. k는 상관없으니까 앞으로 빼놓고, 자, 이거 정리 먼저 해주면 뒤에서 앞에 빼면 부분 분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바뀌어. 여기서 k에, 아, x에다 일부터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지. 그래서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로 가. 그래서 다 없어져서 남는 거라고는 이거 두 개 남아. 십일분의 십이 된다. 걔가 일이어야 되니까 k는 십분의 십일이 되겠지? 답은 삼 번이 된다. 자, 이십칠 번에 어느 지점을 통과하는 자동차의 속력은 평균이 이렇고 표준 편차가 이렇다. 자, 속력이 백이십을 초과하면 과속이래. A, B가 모두 과속으로 될 확률은 하고 물어봤네. A랑 B랑 서로 독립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하나가 과속될 확률을 먼저 구하자. 자, 백이십 초과면은 과속이야. Z로 바꾸고 팔분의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m. 여기서 백사를 빼니까 십육이 되네. 그래서 이보다 크다가 나와.
자, 여기가 영 점 사팔이니까 여기는 영 점 영이가 되겠지. 자, 하나가 과속될 확률이 영 점 영이. 근데 모두 과속으로 단속될 확률이니까 둘 다 영 점 영이 곱하기 영 점 영이가 되겠지. 만분의 사. 이거 약분하면 이천오백분의 일. 일 번. 이십팔 번에 자, 세 학생이 가위바위보를 한다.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어, 만약에 두 명이 이기면 그 다음에 두 명이 다시 올라가서 가위바위보를 하고 세 명이 비겼어. 그럼 다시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최종 이긴 사람이 나올 때까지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지. 근데 두 번 했는데 A가 그냥 최종 승자래. 그럼 봐봐. 첫 번째 케이스는 뭐가 있냐면 두 번째 게임 때, 두 번째 게임을 할 때 세 명이 다 올라오는 거야. A, B, C가. 근데 얘는 A랑 누구 한 명이 올라오는 케이스. 이렇게 두 명, 두 가지밖에 없어. 그랬다가 세 번째 때 바로 A가 우승. 얘도 A가 우승. 이렇게 가는 거야. 무조건 A가 최종 승자긴 해. 확률을 구해볼게. 두 번째 때 A, B, C가 나온다라는 거는 세 명이 모두 다 비겼다는 거야. 첫 번째 할 때. 그러면 천, 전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스물일곱 가지인데 그 중에 비기는 케이스가 모두 같은 걸 내는 경우랑 모두 다 다른 걸 내는 경우인 아홉 가지가 있어. 모든 걸 같은 걸 내는 세 가지랑 다 다르게 내는 거 여, 삼 팩이니까 삼 팩토리얼이니까 육 해서 아홉 가지가 있다. 거기에다가 마지막에 A가 우승해야 돼. 자, 똑같이 스물일곱 가지인데 A가 우승할 수 있는 그 시나리오는 A가 주먹을 내면 나머지 가위, 가위 내면 나머지 보자기, 보자기 내면 나머지 주먹을 내는 경우인 세 가지밖에 없어. 그래서 이십칠분의 일이 나오고, 자, 두 번째 때 이렇게 A랑 누구 한 명이 올라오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 두 명, 그 A랑 누구 한 명을 B가 올지 C가 올지 모르잖아. 그래서 두 가지가 일단 있어. 한 명을 먼저 골라. 그런 다음에 자, 두 명이 이기려면은 이기는 케이스는 총 세 가지밖에 없어. 그 다음에 둘이 했는데 A가 이기는 경우는 아홉 가지 중에 세 가지가 있다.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십칠분의 이가 나와. 자, 조건부 확률이니까 정해졌을 때 분모 똑같아서 그냥 둘이 더해서 삼인데 그때 두 명이었을 확률, 두 명이었을 확률. 답은 사 번이 되겠지.
이십구 번에 영을 한 개 이하 사용해서 만든, 그러니까 한 개 이하면 영 개거나 한 개밖에 없다는 거야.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자릿수의 합이 삼인 자연수는 이렇다. 근데 한 개 이하 사용해서 만든 다섯 자리 중에서 수의 합이 오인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영을 아예 사용을 안 해. 그러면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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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밖에 없어. 그런데 영을 한 개 사용하면 영이 하나 들어가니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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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 경우가 생기게 되겠지. 그래서 일단 그 오인 자연수의 개수 여기서 일단 한 가지, 한 개 나올 거고, 그리고 여기서는 맨 앞에 그냥 나열하는 거인 오 팩을 삼 팩으로 나눈 거에서 영이 맨 앞에 오는 케이스, 이렇게 맨 앞에 오고 얘 나열하는 사 팩을 삼 팩으로 나눈 걸 빼준다. 그러면 이십에서 사를 빼니까 십육 나오지? 열여섯 개가 된다. 더하면 열일곱이 답이 되겠지. 그 다음 삼십 번에 자, A, B, C는 모두 짝수고 이렇다라고 했어. 자, 십이 오의 이의 다섯 제곱이고 오의 다섯 제곱 이렇게 쪼개지잖아. 짝수려면 A, B, C의 이 이를 무조건 한 개 이상 나눠줘야 돼. 그러니까 나눠주고 시작하는 거야. 그러면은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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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주면 두 개 남지? 서로 다른 세 개의 이를 두 개 나눠줘. 그리고 오는 어디 가든 상관없으니까 세 개, 다섯 개 그냥 나눠줘. 자, 이게 답이야. 사 씨 이에서 칠 씨 오 해주면 육 곱하기 칠, 이십일. 그래서 백이십육이 답이 된다. 여기까지.